마지막입니다. 어, 세포에서 유전 정보의 흐름. 자, 여기는 이제 디엔에이, 어, 디엔에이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뭐 알엔에이에 대한 얘기, 어, 전사나 번역 이런 얘기를 한번 쭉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유전 형질이라는 게 있어요. 유전 형질이라고 하는 것은 어, 생물에게 나타나는 특성, 예, 다른 말로는 뭐 특정한 단백질로 예, 우리가 디엔에이 정보를 어, 표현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 뭐 피부색, 그쵸, 혈액형, 뭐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유전 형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결국 유전 형질은 단백질이기 때문에 아미노산의 종류와 개수에 따라서 그 디엔에이 속에 들어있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염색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엔 디엔에이를 뜻하는 거고요. 이 염색체라고 하는 거가 바로 세포 핵 안에 들어있고, 염색체는 여러 개의 어, 유전 정보들이 예, 쭉 꼬여있죠. 이중나선 구조죠. 우리 요거 디엔에이가 이중나선 구조잖아요. 이 이중나선 구조가 히스톤 단백질에 히스톤 단백질에 감, 이렇게 감겨져 있는 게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염색체, 예, 총 디엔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염색체는 그 안에 여러 개의 유전자가 존재를 해요. 그리고 그 유전자들이 각각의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죠. 이 유전 정보라는 얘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해당하는 유전 정보는 하나의 단백질을 생성을 합니다. 뒤에서 배우기, 배우시겠지만 이 유전 정보는 유전 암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유전 암호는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합니다. 아미노산. 그 이 유전 암호는 삼염기 조합으로 되어 있어요. 그 뭐 다른 말로 뭐 tri, triplet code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보시면 어, 사람마다 다양한 형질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다양한 종류의 유전자가 어, 디엔에이를 구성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다양한 단백질이 합성된다라는 뜻입니다. 어, 사람마다 다양한 형질로 보면은 뭐 피부색도 될 수 있고 머리카락 모양이 될 수도 있고 눈 색깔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젖당분해 효소라고 하는 우유를 그 소화할 수 있는 효소를 갖고 있냐 안 갖고 있냐 이런 것도 얘기를 하게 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디엔에이와 알엔에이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구조를 조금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자, 한번 간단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염색체라고 하는 하나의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자, 이 디엔에이가 어디에 들어있냐면은 핵 내부 안에 들어있어요. 세포의 핵 내부 안에 들어있고, 이 중에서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유전자라고 하는 녀석은 디엔에이의 아주 일부입니다. 여기가 유전자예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유전자의 합이 디엔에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유전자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냐면 이 안에 여러 개의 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염기 중에 일부를 우리는 이 유전자가 뭐로 구성되어 있냐면 유전암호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 유전암호라고 하는 것은 이 안에 있는 염기 세 개, 세 개가 지정을 하는 아미노산을 뜻합니다. 아미노산. 네, 글씨가 그죠? 아미노산. 네. 그러면 이 유전자를 디엔에이가 바로 보낼 수 있냐? 그런 건 아니에요. 핵 안에 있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하냐면 얘의 그 유전자에 해당하는 부분을 알엔에이로 네, 복사를 합니다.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전사라고 합니다. 전사. 이 알엔에이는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핵막을 통과해서 세포질로 갑니다. 그러면 이 알엔에이는 누구를 만나? 라이보솜을 만나. 라이보솜을 만나서 이 라이보솜이 알엔에이에 있는 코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코돈이라고 하는 그 부분을 해석을 하죠. 글씨가 잘 안 써지네요. 자, 알엔에이의 코돈이라고 하는 부분을 얘가 해석을 해요. 이거를 우리는 번역이라고 합니다. 그거에 맞춰서 라이보솜이 세포질 내부에 있는 아미노산을 순서대로 붙여요. 그게 바로 뭐가 된다? 네, 하나의 유전자를 나타내는 단백질이 합성이 되게 됩니다. 자, 아까 우리 유전암호에 대한 얘기를 했었잖아요. 자, 디엔에이에 있는 유전암호, 그러니까 아미노산 하나를 지칭하는 거를 삼염기 조합이라고 합니다. Triplet code라고 하고요. 이 디엔에이에 해당하는 이 아미노산, 얘를 그냥 줄 수 없잖아. 얘를 누구를 통해서 알려준다고? 알엔에이를 통해서 알려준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 알엔에이는 이 삼염기 조합으로 만들어진 상보적인 염기인데 그거를 우리는 보통 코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항상 생명과학 쪽에서는 어, 명칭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십니다. 자, 전사라고 하는 거 앞에서 얘기했죠. 디엔에이 정보가 알엔에이로 전달되는 과정이고요. 디엔에이 분자 자체는 크기 때문에 핵막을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알엔에이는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핵공을 통해서 세포질로 빠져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유전 정보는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로 전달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 유전 정보가 그러니까 뭐라고요? 예, 하나의 단백질을 만들기 위한 예, 유전 정보라고 얘기했었죠. 자, 번역이라고 하는 건 이제 이 알엔에이가 세포질로 나와서 하는 걸 뜻해요. 알엔에이가 세포질로 나오면 이제 라이보솜과 결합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 라이보솜이 알엔에이에 있는 코돈을 기반으로 해서 주변에 있는 아미노산을 부-, 갖다 붙이기 시작하거든요. 그 붙여서, 어, 우리가 원하는 단백질을 합성한다. 우리가 원하는 형질을 발현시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어, 항상 전사와 번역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그리고 이러한 과정들을 우리는 생명 중심 원리라고 합니다. 세포 내에서 이루어지는 유전 정보의 흐름은 모두 다 디엔에이를 통해서 시작이 되고요. 알엔에이를 통해서 전달이 되고 알엔에이가 라이보솜을 만들면, 만나면서 단백질로 번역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디엔에이는 스스로를 복제할 수 있습니다. 복제할 수 있지만 그 전부가 다 복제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세포를 분열할 때는 필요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디엔에이의 아주 일부만 필요해요. 네, 그 형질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걸 전사라고 해서 알엔에이 형태로 세포 핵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 알엔에이가 핵 바깥으로 나가서 라이보솜을 만나서 라이보솜을 만나서 단백질로 번역이 된다. 이렇게 하는 게 큰 흐름입니다. 자, 유전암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유전암호라고 하는 건 어, 우리가 유전자를 구성하는 것을 유전암호라고 해요. 그래서 염기의 배열 순서에 따라 다양한 단백질이 만들어져 형질로 나타낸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 단백질은 유전자입니다. 유전암호가 아니에요. 유전자입니다. 이땐. 자, 그러면 유전암호는 뭐냐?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의 염기 배열 순서가 특정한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겁니다. 특정 아미노산. 단백질이 아니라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 아미노산은 보통 스무 가지 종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유전암호도 이십 종류 이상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염기 하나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면 안 되고요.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어, 두 개 같은 경우에도 사 곱하기 사이기 때문에 어, 최대 열여섯 개밖에 안 되니까 스무 개의 아미노산을 설명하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 세 개의 염기가 하나의 유전 그 아미노산을 또는 유전 암호를 지칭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용어가 있습니다. 코돈이라고 하는 건 알엔에이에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연속된 세 개의 염기를 코돈이라고 하고요. 결국에는 세 개가 어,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고 우리가 아는 아미노산 스무 개 정도 되기 때문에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칭하는 코돈이 어, 두 개 이상이다. 이런 뜻이 됩니다. 보통 하나가 뭐 하나인 경우도 있지만 뭐 세 개가 하나의 동일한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코돈이라고 하는 건 알엔에이 속에 있는 유전암호입니다. 어, 디엔에이 같은 경우에는 삼염기 조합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알엔에이에서는 코돈이라고 합니다. 어, 디엔에이 같은 경우에 아데닌, 타이민, 구아닌, 사이토신. 자, 써볼까요? 디엔에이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기 위해서 아데닌, 타이민, 구아닌, 사이토신이라고 하는 염기를 이용해서 삼염기 조합으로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칭한다면, 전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알엔에이 같은 경우에는 아데닌, 유라실, 유라실, 구아닌, 사이토신이라고 하는 네 개의 염기를 이용해서 이 중에 세 개를 골라 코돈을 형성하면서 아미노산을 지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코돈에 따라서 라이보솜이 아미노산을 순서대로 배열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 있습니다. 디엔에이의 유전 정보는 어디에 있다? 삼염기 조합 안에 들어있다. 아미노산 한 개를 지정하는 연속된 세 개의 염기라고 돼 있죠. 그리고 이런 것을 뭐라고 한다? Triplet code라고 표현을 하죠. 자, 여기에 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죠? 디엔에이 같은 경우에는 triplet code로 구성이 되지만 알엔에이는 코돈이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한다. 자, 전사라고 하는 것은 디엔에이의 유전 정보가 알엔에이로 전달되는 것을 뜻하고요. 핵에서 일어납니다. 디엔에이 염기의 상보적 염기를 가진 알엔에이 뉴클레오타이드가 결합을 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형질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이러한 그림을 봤을 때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 좀 있으면 좋겠냐면 알엔에이를 보시고요. 아, 우리는 어, 디엔에이는 이중나선 구조잖아요. 이중나선 구조이기 때문에 이 중에 누가 전사된 거지? 그쵸? 보시면 밑에 있는 것이 밑에 알엔에이로 전사됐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삼염기 조합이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칭한다고 했었죠. 그러면 여기서는 세 개의 염기가 하나의 코돈이 되어서 하나의 아미노산으로 번역이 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양한 그 아미노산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미노산 뭐 여러 가지 나와 있긴 합니다. 여러분들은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당연히 시험에서는 다 제시를 해주고요. 뭐, 뭐 참고로 아시, 아시고 싶으시면 뭐 요런 거 하나 정도? 예, 메사이오닌이 시작 코돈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나중에 다 배우게 됩니다. 자, 뭐 문제를 보시면 다 이제 그런 내용들이 쭉 연결됩니다. 누가 무엇을 전사한 걸까요? 그죠? 밑에 거네요, 이것도. 그죠? 밑에 거를 전사했고 그 밑에 게 전사돼서 번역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네. 어, 삼백 개의 아미노산을 어, 구성되어 있다면 디엔에이는 최소 몇 개 염기여야 되느냐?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 지, 지정하는 게 삼염기 조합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당연히 몇 개? 구백 개여겠죠? 음, 그런 거 아주 쉬운 얘기죠? 자, 우리가 이 유전자가 염기서열이 그대로 복사가 되면 참 좋겠지만 모든 게 그렇게 되지는 않아요. 가끔 돌연변이가 나타나기도 해서 하나의 염기만 달라져도 어, 다른 돌연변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여기 있는 낫모양 적혈구고요. 헤모글로빈을 이루는 세 개의 뭐 이제 뭐 어떤 특정 어, 염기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타이민 대신에 아데닌이 딱 들어가서 돌연변이가 되게 되면 정상적인 동그란 헤모글로빈이 아니라 긴 낫 모양의 헤모글로빈으로 우리가 몸에 헤모글로빈을 생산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돌연변이가 되겠죠. 자, 생명 시스템에서도 대표적인 것 중에 이런 갈색 눈동자를 나타내는 멜라닌 색소입니다. 멜라닌 효소 같은 경우에도 갈색 눈동자를 가진 유전자에서 많은 양의 멜라닌 합성 효소가 만들어지게 우리가 만든 거죠. 그러면 많은 멜라닌이 있으면 갈색 눈동자를 띠고요. 그 멜라닌 효소가 적게 되면 우리 눈은 상대적으로 푸른색을 가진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자, 뭐 나머지 이야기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한 번씩 쭉 네, 보시면 되는 내용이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통합과학 일 일 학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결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